<clears throat> 왜 자꾸 맞는 거야? 하! 마지막은 멋있게. 아, 재밌었구만. 나 바탕화면 존나 까리하지 않냐? 일부러 좀 어둡게 찍었어. 철권8 실행이나 한번 다시 해보자. 아, 나 너무 하고 싶어 이거 지금. 나 4K라서 실행되는데 존나 오래 걸려. 뭐야? 왜 이래 이거? 뭐야? 왜 그렇게 잘려서 왔지? 그래. 영상이나 한번 보자고. 소리를 더 줄여야겠는걸? 俺たちはこの世に存在するべきではない。愚かだな。風間仁。 대사까지 다 외웠어, 씨발.
俺たちはこの世に存在するべきではない。
뭐야, 화면 왜 이래? 화면 왜 이래? 야, 화면 왜 이래, 씨발. 야, 송출되는 거 화면 왜 이래?
風間仁。
<laughs> 뭐야, 왜 이래? <laughs> 잠깐만요. 소리 조금만 더 줄이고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야, 4K로 보니까 지긴다.
俺たちはこの世に存在するべきではない。愚かだな、風間仁。
카자마 진. 지금도 철권 4K로 하고 있습니다. 네!
아, 다시 봐도 멋있긴 해. 근데 이거 그거 알아요? 여기서 노멀진 자세 안 바뀌어 있어요. 7이랑 8이랑 기본 자세가 다른데. 그리고 여기서 스크류 나가고. 이거는 7 기반으로 그래픽, 그러니까 그래픽은 새로 한 걸로 하고 7 기반으로 만들어 놓고 그때 급하게 냈을 거야 이거는. 그래서 노멀진 기본 스탠스도 그 에잇으로 안 돼 있고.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? 박수 박수. 아니 데모 정도는 나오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